그래서 오늘은 TV 보시는 분들도 마찬가지로 다 같이 불러주셔야 되고 제가 하자는 대로 하셔야 돼요. 약속해 주셔야 돼요.
알겠습니다.
네. 일단 제가 한번 불러볼게요. 어떤 노래인지 아실 거예요. 우리가 저마다 힘에 겨운 이 노래 아시죠? 인생의 무게로 넘어질 때 그 순간이 바로 우리들의 사랑이 필요한 거죠. 이거거든요. 같이 한번 해볼까요? 셋, 넷. 우리가 저마다 힘에 겨운 인생의 무게로 넘어질 때 그 순간이 바로 우리들의 사랑이 필요한 거죠. 사랑이 필요한 거죠. 자, 이제는 목사님 솔로.
가사를 잘 몰라.
네, 자, 목사님 솔로 이제는 못하셔도 괜찮으니까 크게.
가사 불러줘요.
아니요, 네, 제가 가사 불러드릴게요. 큰 소리로 하셔야 돼요. 우리가 저마다 둘, 셋, 넷.
우리가 저마다 힘에 겨운
힘에 겨운 인생의 무게로
인생의 무게로 넘어질 때
넘어질 때 그 순간이 바로
그 순간이 바로
우리들의 사랑이 필요한 거죠.
사랑이 필요한 거죠.
잘하셨어요.
음치다.
잘하셨어요. 다 같이 우리가 저마다 힘에 겨운 인생의 무게로 인생의 무게로 넘어질 때 그 순간이 바로 우리들의 사랑이 필요한 거죠. 사랑이 필요한 거죠. 사랑이 필요한 거죠. 사랑이 필요한 거죠. 마지막으로 사랑이 필요한 거죠. 집사님.
사랑이 필요한 거죠.
잘한다.
인생의 무게로 넘어질 때 그 순간이 바로 우리들의 사랑이 필요한 거죠.